푸름이가 남겨놓은 과자 새우깡이네? 이걸 한번 통째로 넣어봐야겠다. 아, 이제 한번 꺼내볼까?
그러면 여기에 뭔가를 넣으면 커지는 건가? 그럼 나도 한번 해봐야지. 하, 과연. 잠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좋아요를 누르면 좋아하는 친구가 고백한대요. 좋아요 꾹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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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꾹. 음, 과자 완전 맛있다.
어, 과자다, 과자. 푸름아, 나도 과자 조금만 줘.
아, 싫어. 이거 내 용돈으로 산 거란 말이야.
아, 나 용돈 다 써서 과자 못 사 먹는단 말이야.
아, 오빠, 오빠 돈으로 사 먹어.
아, 용돈 다 썼다니까. 아, 조금만 줘, 조금만.
알겠어. 조금만 줄게.
어, 고마워, 푸름아.
여기.
아, 이게 뭐야? 좀 더 줘.
아이. 자, 가루까지 다 줬어.
야, 이걸 누구 코에 붙여?
오빠가 조금만 달라며. 그럼 많이 달라고 했었어야지.
아, 진짜 짜증나.
음, 음, 맛있다. 음.
아, 진짜 치사한 푸름이. 이 과자가 이게 뭐야? 과자 좀 나눠주면 덧나냐? 아, 이 조그만 과자가 커지면 얼마나 좋을까? 어? 저건 뭐지? 점보 박스? 이게 뭐지? 아, 아! 아, 아, 내 조그만 과자 빠졌네? 아, 어떡해. 아, 아, 이, 이게 뭐야? 설마 이 점보 박스 안에 들어가면 커지는 건가? 진짜 여기 박스 안에 넣으면 뭔가 커지는 건가? 에이, 설마 그런 박스가 어딨겠어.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넣어볼까? 어? 이거 푸름이가 남겨놓은 과자 새우깡이네? 이걸 한번 통째로 넣어봐야겠다. 아, 이제 한번 꺼내볼까? 어! 어, 이게 뭐야? 어, 진짜 커졌네? 어, 점보 박스라 그런지 사이즈가 점보로 커졌어. 와, 대박.
뭐가 대박인데 뭐가 뭐가 뭐가.
아, 몰라도 돼. 안 알려줄 거야.
오빠 안 알려주면 이 우유 안 준다.
아, 안 줘도 되거든. 나한테 이 점보 과자가 있다고. <laughs>
뭐야? 아, 오빠 아까 돈도 없다면서 그렇게 큰 걸 어떻게 산 거야?
나한테는 이제 작은 과자만 있어도 하루 종일 먹을 수 있는 큰 과자로 바꿀 수 있다고. 너 나한테 맛있는 거 많이 얻어 먹으려면 나한테 잘해. <clears throat> 다 이게 점보 박스 때문이야. 어?
어? 점보 박스? 이게 뭐 점보 박스야?
아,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
어? 그러면 여기에 뭔가를 넣으면 커지는 건가? 그럼 나도 한번 해봐야지. 하, 과연. 어?
어?
되네 이게? 어, 대박! 어떻게 이렇게 크게 나오지? 오빠, 이 박스 어디서 났어? 이거 나 줘, 나 줘!
이걸 왜 널 줘? 내 거야. 너 이 점보 박스 쓰고 싶으면 나한테 만 원 내놔.
어, 만 원이면 너무 비싸잖아.
싫음 말고.
알겠어. 그러면 나 이거 하루 동안 사용하게 해주는 거다.
<laughs> 영정 받았다. 떡볶이 사 먹어야지. 아싸.
신기하다. 하, 뭘 넣어야 좋을까? 잠깐만! 여기 천 원짜리를 넣으면 오만 원으로 나오는 거 아니야? 역시 멍청한 푸딩 오빠는 이런 건 몰랐겠지. <laughs> 아, 제발 부자 되게 해주세요. 제발, 제발, 제발. 이제 한번 꺼내볼까? 어? 뭐야? 아, 정말. 아, 돈이 사이즈만 커졌잖아. 아, 이게 뭐야? 아.
푸르마, 푸르마, 우리 물풍선 놀이 할래?
어? 물풍선 노래? 어, 완전 재밌겠다.
헤헤, 재밌겠지? 그러면 여기서 한 사람씩 돌아가면서 물풍선으로 맞추는 거야.
어, 좋았어.
오케이?
그러면 오빠부터 해봐.
그래, 그래.
그럼 나 던진다.
어?
아, 아깝다. 맞출 수 있었는데. 아,
아, 아싸, 다행이다. 이제 내 차례야. 자, 나 이제 던진다.
아, 차가! 아, 다 맞았잖아.
아싸, 맞췄다.
아, 나도 맞추고 싶었는데. 아, 띠링! 좋았어, 좋았어. 이 전복 박스에 이 물풍선을 담으면. 오빠 준비 다 됐어?
나 준비돼서 던져봐. 어차피 너 못 맞출걸. <laughs>
그럼 나 이제 던진다. 으,
야야야, 푸르마, 푸르마, 그렇게 큰 걸 던지면 어떡해?
간다! 우와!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야, 푸름아, 너 물풍선을 그렇게 큰 걸 던지면 어떡해. 아,
뭐, 뭐, 오빠가 물풍선 사이즈 정해준 것도 아니잖아.
아유, 진짜. 아, 아, 근데 물놀이 하니까 배고프다.
어, 나도 배고프다. 아, 라면 먹고 싶다. 어,
라면? 아, 우리 집에 라면 이거 하나밖에 없잖아.
그니까. 아, 잠깐만! 띠리! 이 점보 박스에 넣으면 될 거 아니야.
오, 맞네.
아,
아, 됐겠지? 푸름아, 이제 꺼내봐.
안 돼. 우리 둘이 먹을 거니까 어, 좀 더 오래 있다 꺼낼 거야.
아, 그러다 너무 커지면 어떡해.
그럼 더 좋지. 내가 다 먹으면 되니까. 좀 더 기다리자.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배고픈데.
아.
아, 배고파. 푸름아, 이제 진짜 꺼내보자.
알겠어. 뭐? 뭐야? 라면이 이만해졌어.
야, 내가 말했잖아. 엄청 커지면 어떡할 거냐고.
아, 어, 어떡해. 오빠, 우리 이거 다 먹을 수 있을까?
아, 그러니까. 아.